나 혼자 이렇게 하라 그랬으면 못했을 거예요. 그래도 아들이 있으니까 많이 힘이 돼서 많이 하죠.
그러니까 뭐 제 몸 녹이면 되는 거니까 갈면 되는 거니까 <laughs> 망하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, 진짜. 그러니까 망하지 않을 자신. 그러니까 뭐 가게 엄청 잘 된다 그것보다도 망하지 않을 자신. 아니요, 저희 어머니랑 뭐 저랑 같이 둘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장사를 한두 개 해본 게 아니라 사실 이제 오픈한다는 막 그런 설렘 소식이 이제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 사실은 기대를 많이 안 했어요. 제가 차린 이곳이 되게 유동이 없고 아직은 그렇게 손님이 유입이 많이 되지 않을 지역이라는 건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기대는 안 했지만, 그래도 오늘 그동안 이제 오픈 준비하면서 손님들 많이 일단 문 열었어요, 문 열었어요 그렇게 많이 물어봤던 거에 생각해 보면 그래도 점심 장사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걸로 생각이 돼서 예, 만족하고 있습니다. 네. 비교했던 브랜드 중에서 사실은 뭐 이제 제 입장에서는 뭐 교육비, 가맹비, 그리고 나아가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음식을 하나 나왔을 때 내보내기까지의 그 과정들, 뭐 그리고 유통, 그리고 제가 직접 만약 그 정도 어느 정도 제가 생각이 확신 들었을 때 매장을 어떤 한 매장을 방문해서 먹어봤을 때 만족도라든지 그런 것들이 사실 일품 양평해장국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 장사는 일희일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길게 봐야 되는 것도 있고, 여름 매출 다르고 겨울 매출 다르고 봄 매출 다르고, 그거에 따라서 내가 생각하고 손님 대하는 뭐 아니면 계절마다 뭐 그런 거 생각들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 많이 대화를 나눴을 때 좀 공감, 제가 제 입장에서 말했을 때 좀 공감대가 많이 형성됐었고 이해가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네. 하루 매출 지금 60 생각해서 지금 올 이번 달 솔직히 전 진짜 되게 현실적으로 2,000에서 2,500만 원 생각을 하고 있고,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한 번 오셨던 손님들이 두 번 오고 세 번 오게끔 해야죠. 그렇게 만들어서 매출은 차근차근 차근 넓혀가고 싶고, 지금 현재는 그래서 지금 2,000에서 2,500 생각은 하지만 이제 그건 제가 되게 현실적으로 진짜로 현실적으로 제가 이룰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생각을 한 거고, 앞으로는 한 4, 5천까지는 제가 생각을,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기 위한 제가 이제 노력은 해 나가야 되겠죠. 네. 손님들께 대할 때 절대 맛있게 드셨어요는 안 말했으면 좋겠어요. 이건 진짜 그건 손님이 저를 봤을 때 맛있게 드셨어요 했을 때 예 맛있게 먹었어요 라고 하지 아 별론데요 라고 하는 손님 절대 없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저거 있어요. 들어올 때 가게가 되게 부산하고 좀 인사를 제대로 못했더라도 특히 손님 나가실 때만큼은 되게 밝고 딱 그래야 이제 손님이 가게를 나갔을 때 아, 그래 그 마지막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니면 다음에 또 오세요 뭐 이런 밝은 목소리 듣는 게 이제 손님 나갈 때 그 마지막 인상이기 때문에 나갈 때 특히 손님들한테 뭐 들어올 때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나갈 때 그 마지막 나갈 때 그 인상 심어주는 게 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처럼 건강하시고 제가 어머니 주무실 때마다 살아 계신가 죽어 계신가 계속 콜 쏘고 하고 계시니까 건강 상태는 제가 앞으로 체크할 테니까 앞으로 지금처럼 계속 건강하시면서 저랑 뭐 앞으로 몇 년 같이 더 장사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머니가 노력했던 것만큼 제가 뒤에서 더 밀어드리고 제가 하고자 하는 것들 어머니가 더 저를 밑받침해 주시고 밀어줄 수 있으면 뭐 지금 해온 것보다도 더 많이 잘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앞으로 한 2, 3년만 더 고생해서 더 단단해지게, 지금 현재 운영하는 거에도 단단해지고 지금 힘들게 장사하지만 앞으로는 편하게 좀 장사할 수 있도록 합시다.